그 깨달은 그 증거는 자기가 알 수 있어요. 어떻게? 나한테 번뇌가 있나 없나. 이게 깨달음의 증거입니다. 나한테 탐욕이 있나? 탐욕 5가지예요. 재물욕, 돈에 대해서 내가 욕심이 있나 없나? 내 돈 다 남줘도 상관없을까? 음욕, 이성에 대해서 내가 조금 관심이 있나 없나? 아직도 있어요. 이런 깨달은 사람 아니에요. 그 다음에 뭐예요? 그 다음에 명예욕, 수면욕 이런 것들, 진짜 식욕, 먹을 거에 대해서 이런 거 하나라도 내가 점검해가지고 이제 남아있으면 깨달은 사람 아닙니다. 번뇌가 있기 때문에. 근데 그게 내가 아무것도 없어요. 하나도 이성에 대해서 전혀 덤덤합니다. 진짜로. 그러니까 그런 분들 계세요. 수행 잘한 분들. 그 다음에 돈에 대해서 돈 남 주고서 비트겐슈타인 같이 평생 사유만 하고 살듯이 그런 사람이 있어요. 아예 돈 자체가 관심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깨닫는 것은 나한테 욕망이 있나 없나, 5가지 욕망이에요. 한번 따져보세요. 있나 없나. 그 다음 분노가 있나 없나. 번뇌 중에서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픈가 안 아픈가. 누가 좀 잘 됐을 때 조금 좀 불편해요. 이러면 나 깨달은 사람 아니에요. <laughs> 왜? 질투와 분노가 있기 때문에. 그쵸? 그 다음에 탐진치, 번뇌 중에서 치. 그러니까 종교적 어리석음. 이 치심은 그 바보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. 아, 세상이 뭘까? 나는 누굴까? 이거 풀지 못한 사람들. 하여간 치심이 있으려면은 소크라테스든지 하이데거쯤 돼야 치심이 있다는 얘기 했죠. 라이프니츠 정도 해야지만 왜 모든 게 존재하는가? 없지 않고 있는가? 왜 나는 누굴까? 이런 의문들, 이게 치심이에요. 그거를 다 해결했으면은 치심이 없는 겁니다. 근데 아직도 내가 그 의문 몰라요. 죽을 때 세상이 뭐예요? 그냥 죽는데 아직도 지적으로 해결도 못하고 죽어요. 이 찜찜합니다. 이러면 깨달은 사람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이것도 해결했어요. 전혀 미련이 없어요. 머리에 대해서도. 이러면 깨달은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탐욕도 없고 분노도 없고 질투도 없고 교만도 없고 그 다음에 내가 세상에 대해서 전혀 미련이 없어요. 지적으로. 이러면 아, 나는 아라한이구나 하면 됩니다.